정신 차려. 정신 차려, 개새끼야. 그렇지, 와봐, 와봐, 이 개새끼야.
할인데 예.
할인데 예. 오, 기분 좋다.
우후.
저기서 먹자.
좋지.
오케이.
좋지.
좆됐습니다. 가스 위에 그 버너 부분을 아침에 오토바이에 실으면서 옆에다 내려놨는데 안 싣고 와버렸어요. 아, 돌겠다. 한참 맞을 것 같은데. 김넣다가.
됐다고. 이거 봐요, 이렇게 한다니까.
아, 이거 어떻게 빌려?
형아가 빌려. 난 말 못해.
아, 어떻게 빌려? 선생님 브루스타 같은 거 하나만 갖고 다니시죠? 예. 그냥 저희 가서 브루스타를 하나 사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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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떻게 형아, 나 어떻게 좆됐어, 형아. 형아, 아.
어, 어, 봤어, 봤어. 봤는데 지금 방향, 방향 못해, 방향.
빨리 와. 빨리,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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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떻게 형아, 나 어떻게 좆됐어, 형아. 형아, 아, 형아, 아, 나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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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장난 아니라고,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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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웃기는 게 아니고 진짜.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웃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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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됐어, 됐어.
마. 나 웃기지 말랬는데. 어, 됐다, 됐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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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아, 형, 나 진짜 갈 뻔했어.
아, 존나 웃겼어. 존나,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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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구덩이로 가.
아니, 아니.
와, 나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아, 죽을 것 같아.
와.
아, 티셔츠 다시 끼고.
아니, 이 새끼야 점점 구덩이로 가.
아, 아, 갈 뻔했다고. 아이고, 멍멍이 안녕. 아, 손목 아파. 직진. 아, 더워.
와, 존나 웃겼네, 진짜.
아, 더워. 아, 갈 뻔했어, 진짜.
<laughs> 아니, 아, 점점 점 구덩이로 가고 있어.
어.
어. 예, 예, 예. 아, 동그란 가스 말고 엘피지 위에 고정하는 거. 아, 그거 없어요. 알겠습니다. 잠깐 좀 보고. 그 이제 엘피지 가스통 있잖아요. 거기다 이렇게 연결하는 큰 브루스타 같은 거.
어, 케이스가 없어?
아이, 싼 거. 응, 싼 거.
얼만데?
만 오천 원.
아니, 이렇게 먼지가 그렇게 많아? 아, 멋있다, 우리 형.
진짜 멋있다. 어? 내가 멋있었어?
어. 아, 예.
야, 간다, 간다. 잘 가자.
아, 제가 갈 뻔했네.
빵!
오, 예.
빵!
어, yes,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잘 가자.
아이씨. 아이, 또 망했네.
왜 이렇게 쪼물딱거리는 거야? <laughs> 아, 걱정하지 마. 안 찍고 있어. 카메라 안 눌렀어.
뒤질래?
카메라 안, 카메라 안 눌렀다니까.
돌아가는 거 뻔히 다 봤는데? 돌아가고 있는 거 뻔히 다 봤는데 뭔 개소리야.
보여?
앞에 확인된다. 넌 죽어 진짜 이걸 올리면.
알았어. 자, 여러분, 방금 이거 뭐 이거 뭐라 그래, 이거 가스 이거 부스타를 사왔는데 안 돼요. <laughs> 철물점 가서 사왔는데 작동을 안 합니다. <laughs> 굉장히 힘들게 나가 사갖고 왔는데, 야, 이게 뭔 일이야 진짜. 아,
소리는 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다 하면 <laughs> 살짝 더 할게.
맞아. 알았어.
딱 하면 안녕하세요. 네, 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리 요리.
시빠따. 아.
<laughs>
<laughs>
다시 여기 초보 티 나는 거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요리왕.
다시. 신호 줘. 아, 이거 지금 무릎으로 신호 주고 있어요 지금. 다시.
아, 이런 거 편집해.
아, 싫어, 이런 거 나와 이거를. 안녕하세요. 아니 무슨, 아니 근데 괜찮다 이거.
너무,
이거 괜찮네. 신호.
너무 웃긴다.
다시 해봐. 응.
자꾸 웃음.
빡 나온 것 같아.
아, 아, 이십 대도 아니고 이렇게 굴러가는 골만 봐도 웃겨.
인, 인사해야 되나 이렇게 굳이 또 해야지.
어, 굴러가는,
그래도 그 봐, 봐주시는 분이 요즘 많으니까 인사는 해야 되고.
그렇지, 굴러가는 돌만 봐도 웃겨가지고. 자,
멘트는 안 정하고 하나?
그건 뭐 그딴 거 있어. 그냥 하는 거지.
그렇지. 자연스럽게. 오케이.
시부리, 시부리네.
자연스럽게 하자 우리 그냥.
어.
내가 할게, 내가. 내가 할게. 아, 내가 신호할게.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다시 할게. 내가 한다. 웃지 마.
<laughs> 잠깐만, 잠깐만, 준비할.
십오, 십오. 오, 사, 삼, 이, 일.
아, 인사 끝났어. 내가 할게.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아, 진짜 하지, 진짜.
알았어.
자, 빨리 이거 인사는 이따 빨리 타고 끝내자.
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웃지 마, 웃지 마, 왜 웃어? 나 이번 안 웃어.
이 신호가 너무 웃겨.
너무 웃기지.
너무 가식 같아. <laughs> 너무 웃겨. 싫어.
아, 아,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아, 그냥 자연스럽게 하자. 안녕하세요. 인사해.
마지막, 마지막 한 번.
알았어, 마지막.
진짜 웃지 말고.
응.
웃지 말고.
어.
빨리 간다 생각. 배고프다. 음.
배고프다.
음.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리왕 시빠따.
요리왕 시빠따.
<laughs>
<laughs> 개새끼.
아, 내가 시빠따 줄 알았어.
나 보고 생각해.
아, 그냥 자연스럽게 하자. 아, 안녕하세요.
나 보고, 나 보고 생각해.
형도 인사해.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요리왕 시빠따.
요리왕 시빠따.
<laughs> 여기 뽀르댕이 그냥.
알았다.
하여튼 요리왕 뽀르댕입니다.
요리왕 시빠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좀 봐주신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오늘 또 이렇게 즐겁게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뭐죠?
어, 지금 일단 그 칵테일 새우, 칵테일 새우로 그 이제 까져갖고 나온 새우를 칵테일 새우라고 부르더라고요.
칵테일 새우는 뭐야? 아, 그래?
그 냉동한 거를 뭐 대충 하자고.
그냥 깐 새우가 아니고? 어, 뭐 여튼간에 어.
이제 그런 새우를 가지고 저희가 어, 깐소새우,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그 깐소새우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그래요.
아니, 그때도 잘못 얘기했잖아. 칠리새우였잖아.
칠리새우, 칠리새우, 어, 어다르, 음,
<laughs> 네, 저희가 통닭 튀길 때 칠리새우를 다음 편에 한다 그랬는데 오늘 이제 칠리새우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오케이.
음, 칠리새우, 그 다음에 떡볶이 시원하게 한번 말아볼 거예요. 아, 그냥 한, 한 사발 먹고 이제 갈 건데, 여기가 솔직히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몰라. 우린 또 몰라.
그냥 오다 보니까 풍경이 너무 좋고 제대로 인도를 만났습니다.
음.
죽을 뻔했어요, 진짜.
분명한 건 비발디 파크를 지나왔어 우리가.
지났어.
물로 씻을까 한번? 그래도 씻어 말아. 저번에 내가 꽃게 안 씻어갖고 냄새나서 못 먹었잖아.
좀 헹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자꾸 그게 지금 잔상이 자꾸 지나가가지고 가능하면 좀 씻었으면 좋겠고.
알았어.
어, 아, 아, 아!
새우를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꽃게 이렇게 씻었는데. <laughs>
아니야, 이거는 튀기는 거라 무조건 맛있어.
괜찮아. 그래, 비릴 수가 없어. 새우 방생한다.
새우 방생. 오, 바람 분다, 바람 분다. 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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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다. 바람이 분다.
바람아,
아, 바람아, 아, 빰빰 멈추어다오.
바람아, 멈추어다오.
이 노래 아시면 삼십, 최소 삼십 대 후반. <laughs>
그냥 음성이 무조건 됐어 됐어. 들어와 있어. 형 들어와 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들어왔다고. 자꾸 꺼? 됐는데?
안 됐다니까.
불 들어와 있어. 보여, 형아.
진짜로?
어, 보여.
안 뜨거운데?
안 뜨거워.
<laughs> 야, 이제, 야, 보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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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야, 나 마무리야. 보여? 아, 씨야, 보여? <laughs> 어디 개, 어디 구라질이야 요리하는데.
됐다. 어, 불 올라온다. 모락모락하다. 지글지글 하잖아.
어때, 나? <laughs> 아, 지금 왔어.
<laughs> 아, 단순해. 아, 뜨거! 아! 아, 뜨거! 씨발, 나 다시.
리리리리리리.
니글니글.
와우, 니글니글 니글니글.
다다다다다. 니글니글.
와우.
니글니글.
어, 야, 기름 너, 넘어 나가는 것도 굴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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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럭.
응. 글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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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렁. 어.
그래, 이쪽에서만 한번 보네.
내 머리를 보면 돼. 바람 어디 부는지 봐봐.
정면 정면.
배고프다. 여보세요?
그래도 전보다는 낫다.
여보세요? 네네.
에용.
새소리가 엄청 이쁘다, 형.
그러니까.
잡아먹고 싶다. 아, 이쁘다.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그러면 처음부터 미주알 반죽 똑같지. 씨.
형, 어, 모가지하고 왼쪽 얼굴이 시커멓게 탈 것 같아.
지금 나 뜨거.
다음부터는 그늘에서 하자.
아.
아, 아, 아. 태양권 쓰지 마.
<laughs> 어디 태워줄까? <laughs>
먼지가 되어 청주형 바이.
태워. 할인데 예.
아니, <laughs> 알리도 마약했는데 얘.
마약했는데 예. 쪽쪽 빨았지 예. 젓가락 없나? 우리?
젓가락 있지? 안 갖고 왔어, 형아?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는 없어.
에, 빨리! 맨손 신공. 오씨. 비상, 비상. 에이. 야, 이거 어차피 기름 끓을 때까지는 감싸야겠다.
그래, 그래, 그러자.
어쩔 수가 없다.
그러자.
죄송합니다. 야, 그럼 아예 화면이 아예 안 나오, 우리 아예 안 나오네.
나와. 얼굴 조금 나올 거야.
조금 나오게.
어, 죄송합니다. 일단 하는 거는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이렇게 가려놓고.
우리는 요리왕 시빠따 뽀르댕, 우리는 요리왕 시빠따 뽀르댕, 우리는 요리왕 시빠따 뽀르댕.
요리왕 시빠따 뽀르랭
비린내가 싹 올라와.
사올라오지. <laughs> 내가 대충 씻었거든. 해물은 내가 잘 씻지.
그래, <laughs> 나 해물 전문이잖아.
<laughs>
그 특유의 냄새를 싹 남겨보고.
바다 향을 완전히 살리지. <laughs>
야, 기가 막혀 진짜. 요거 어떻게 잘하나 이렇게.
저번에 꽃게도 내가, 내가 씻었잖아.
응. 그러니까 네 그거 잘하더라.
응.
물고기들이 잡아먹었을 때 느낌 어떤 기분인지 알 수 있게끔.
그렇지. <laughs> 어, 알 수 있는 느낌.
굉장히 로컬적이지.
그렇지.
굉장히 잘한다 너. 잘해.
아, 물고기들이 새우를 먹으면 이런 맛이 있구나.
음, 그렇지. 아, 얘네들이 왜 잡아먹는지 알겠구나 이래.
그렇지, 그렇지.
왜 요거는 맛있어 보이냐? <laughs> 요거는 꽃게 때문에 겁나 안 먹으려고 존나 양보하더만.
꽃게 때문에 썰 안 먹으려고.
어.
오호.
딴 따라라 따라란 딴.
아, 자, 이렇게 이걸 뭐라 그러지?
진짜 진짜.
반죽이라 그러나?
그렇지.
이걸 끝냈습니다.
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들어 들어간다.
새우가 기름에 들어간다. 와, 또 이런 맛으로 또 이런 데 오는 거 아닙니까?
야, 이 난리 났다 이거.
또 야, 야, 이거 뭐 말도 안 된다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야, 이거 난리 났다.
음에 이거 진짜. 어, 너무 형 몇 개는 벌써 탔어.
야, 탄, 야, 탄내 난다. 야, 빨리 하자.
와, 그냥 지워지네 여기서도. 야, 맨바닥에서 그치?
응. 와, 이거는 박살이다. 익었나 이거?
하지 마. 먹으려 먹어보라는 거잖아. 하지 마, 진짜. 이거 카메라로 때릴 거야. <laughs> 안 돼.
<laughs> 배고파.
내려놔.
예. 오, 야, 야, 야. 와!
어! 어, 짜잔, 짠! 둘, 셋, 넷, 셋. 오, 야, 와, 와, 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겨지기.
못 뛰겠어, 아파.
겨지기 됐어. 못 뛰어. 일로 와. 목욕하자.
먹여가자. 어, 십 세들이다.
기름에 목욕하자. 아, 대박이다, 진짜.
아, 씨. 와.
야.
와, 씨.
야.
역시 우리는 요리왕!
요리마.
거의 뭐 중국집에서 나오는 수준입니다.
진짜.
색깔, 비주얼이 딱 그거야.
야.
요게 이제 소스인데 우리는 인스턴트 소스
인스턴트. 인스턴트 좋아해.
좋아해. 자,
아, 진짜. <laughs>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그 정도는 괜찮아.
<laughs> 그럼, 그럼 씻었어.
씻으면 괜찮어. 어. <laughs> 방부제 느낌.
<laughs> 먹으세요. <laughs>
냠냠.
우리는 요리왕 시빠따 뽀르댕.
요리왕 시파사. 자, 고추장 준비해 주시고, 비엔나 오뎅.
네. 네. 아니, 우리가 입이, 입이 굉장히 예민하거든. 딱 먹으면 하잖아. 아, 생각보다 염도가 낮다. 음. 생각보다 염도가 나죠. 있어 있어.
혀 위로 딱 올라오면 바로 알아. 우리는 물을 조금 부어야 될 것 같은데? 불이 세던가?
어, 진짜 확실히.
불이 센 것 같은데? 어, 달아. 너무 달아.
음. 달아 달아 너무 달아
달아. 아, 너무 달아. 아, 떡볶이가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야, 울려. 울려. 아저씨 떡볶이 한 컵 얼마예요?
한 컵에, 한 컵에 싸게 줄게. 사십칠만 원에 줄게.
우와, 사십칠만 원이야. 되게 싸다.
엄마한테 오늘 용돈 백만 원 받았잖아. <laughs> 이런 부자 새끼.
그러니까. 길쭉길쭉.
응.
오뎅 원래 좋아하니까.
나도. 대나무인데.
<laughs> 순간 딱 보고 나 팬더 될 것 같아. 팬더 될 것 같은 생각이 딱 이렇게 이렇게 까먹어야 될 것 같아. 네, 네. 그게. 자, 여러분 팬더 되는 기분이 이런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
음. 아, 비주얼
비주얼 좋아. 완벽한. 어, 냄새 장난 아니야, 형.
장난 아니야 진짜.
냄새 진짜 장난 아니야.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제 완성됐어요. 음. 형 참기름 맛밖에 안 나. <laughs>
음, 우리 뽀르댕이가 참기름을 정말 거짓말하고 큰 국자 있죠. 큰 국자 하나 정도를 부어버렸어요.
어, 맛있다, 근데.
조절을 못해서. 음?
맛있어, 근데.
뒤에 맛이 괜찮은데?
어, 이 맛이야.
<laughs>
이 맛이 괜찮아. 대박이야.
처음에 딱 먹는데 앙, 앙 이랬는데 음. 뒷맛이 맛있네. 째레째.
이거 진짜 맛있어. 야, 이거, 이거 말이 안 돼. 떡볶이 진짜 맛있고, 새우는 아직 안 먹어봤으니까 맛있겠지.
음, 근데 아니 이거 무조건 맛있어. 왜 무조건 맛있냐면 여러분, 지금이 열두 시가 넘었어요.
무조건 맛있지.
암, 한 시, 한 시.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그럼.
데레데데.
떼떼 떼레레레. 여기다 좀 묶어.
아, 싫어. 아, 아, 싫어. 아, 하지 마. 칠리새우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야, 실해. 커.
시, 커.
건배.
떼.
음, 썸네일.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합을 잘 맞춰야겠네.
그렇지.
근데 새우를 먼저 먹으려면 먼저 먹어야 되고 같이는 못 먹겠다.
응.
이게 너무 달달하니까 그 맛이 중화가 돼.
응. 아, 계속 먹으면 돼.
아, 고소하다.
너무 맛있어.
나느냐 팬더. 오,
맛있지? 맛있다니까.
와, 그냥 파.
응. 맛있어. 나 파 좋아해.
아, 이렇게 숙이면 안, 안 나오겠나?
아, 진짜 맛있네.
와, 진짜 실해. 오동통통통 해갖고.
와.
와,
에이에스엠 되나? 내가 해볼게.
잠깐만. 되지. 되지, 되지, 되지.
해볼게. 조용히 해봐. 음.
와봐.
좋아. 좋아. 내가 해볼게. 기다려봐. 여러분, <clears throat> 칠리새우 에이에스엠알. 일로 와봐. 아이고. 새우를 그대 품 안에. 이게 하필 이렇게 안 바삭하냐 이게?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개새끼야.
여보세요? 예, 선생님. 예. 음, 예, 예. 할 것도 아니고, 뭐, 사실 뭐, 응, 응, 딴, 그래, 그러면 되죠, 뭐. 가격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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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고개를 딱 들었는데, 약간 머리가 긴 느낌 나고 목이 보이니까 <laughs> 여기 갔네.
응. 배불러 형 근데.
나도.
다 먹어야 돼.
응. 아, 근데 진짜 바삭하고 맛있다.
응. 어, 다, 다치 램픽업. 음, 저런 데서 꿀렁꿀렁 그러는데 오토바이가 어떻게 그러냐고. 아, 근데 살이, 살이 진짜 실하다.
맛있다.
음. 빠졌으면 좋겠다.
음.
좋다.
음. 마지막 새우입니다. 아우, 새우 진짜 최고였어. 음.
아까 물비린내가 그렇긴 하지만
하나도 안 나.
적응되니까 안 난다.
음.
아, 목에서 안 넘어가.
음. <laughs>
와, 맛있겠다. 콜라콜라.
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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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레. 형, 내가 이거 아이스팩에 해놨더니 장난 아니지?
와, 이거 악세사리 아니었네.
그럼 우리 형님부터. 자, 이렇게 짜고 느끼한 거 먹었을 때는 이걸 먹어줘야 돼.
고가 고아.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갖고 칠리새우랑 떡볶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깔끔하게 클리어하고요.
마지막으로 건배. 어.
음, 남은 거랑 뒷정리는 확실하게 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지금이 건배.
끼리끼리 라치기리 원, 원샷.
어이야. 아, 못하겠다. 아.